옴노는 대놓고 힐링 게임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장르의 대명사 같은 작품이지만 부득이하게 금기어가 돼버린 저땡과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요. 저땡이라 부르기 뭐하니 앞으로 존니라고 임의로 부르겠습니다. 게임이 어떻다 얘기하기 전에 일 인 개발자가 오 년 동안 개발했다고 하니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옴노는 순례자라고 해야 하나 지팡이 든 캐릭터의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놓고 힐링 게임을 표방하고 있는데요. 끓어올랐던 화도 식게 만드는 편안한 비지엠, 뛰어나진 않지만 몽환적이고 신비로운 그래픽이 더해져 딱 힐링 감성 필이 옵니다. 힐링 게임 할 때 특유의 그 느낌 있잖아요. 편안하긴 한데 잠 오는 것도 아니고, 와 진짜 재밌다도 아니고, 아 진짜 재미없네도 아니고, 야 끝내준다도 아니고, 뭔가 그 묘한 느낌. 압주나 존니 해보면 느껴지는 바로 그 감성 말입니다. 게임의 진행 방식은 힐링 게임답게 아주 단순합니다. 스테이지 형식의 필드에 딱 던져지면 열쇠 역할을 하는 오브젝트 세 개를 먹고 간단한 퍼즐을 풀면 됩니다. 좀 퍼즐다운 퍼즐이 준비되어 있어서 아주 약간의 피지컬과 약간의 지성을 요구합니다. 꽤나 다양한 기믹도 좋았는데요. 점프, 대쉬, 비행, 순간이동 등 다양한 기능을 이용해 맵을 돌파하거나 퍼즐 풀어나가죠. 저는 존니와 비교했을 때 이 게임의 이런 능동적인 부분이 상당히 좋았는데요. 두 게임의 장르가 좀 다르다 보니 직접적인 비교는 좀 뭐하지만 존니의 경우 사실 유저가 뭘 한다는 느낌은 거의 없습니다. 와 분위기, 이런 느낌이 플레이 타임의 대부분이죠. 반면 옴노는 퍼즐과 플랫포머 요소가 강화되어 있다 보니 좀 더 뭔가 유저가 개입한다는 느낌 내지는 플레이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해서 좋았습니다. 아 또 괜히 존니 팬들 화내지는 마세요. 정치적 이슈만 아니라면 힐링 게임의 원탑이라는 데는 저도 이견이 없습니다. 그러면 단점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일 인 개발자의 한계라고나 할까요? 사실 그래픽이 존니보다 많이 떨어집니다. 배경 묘사나 광원 효과, 신비로운 분위기 이런 부분이 모두 뒤떨어집니다. 이 게임이 훨씬 최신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특히 아쉬운 건 광원 효과인데요. 뭔가 뿌연 느낌만 들어서 스크린샷과 플레이 장면은 꽤나 괴리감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존니를 대놓고 따라한 듯한 장면에서는 존니를 떠올리기 싫어도 떠오르게 만들다 보니 떨어지는 그래픽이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근데 그래픽 외에는 딱히 불만은 없었습니다. 많진 않지만 분명 이런 게임 찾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존재만으로도 가치가 있는 게임이라 생각하는데요. 혼자서 이 정도 퀄리티의 작품을 만들어냈다는 점도 높이 평가하고 싶습니다. 이런 작품을 보통의 싸우고 부수는 게임과 같은 잣대로 평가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제 최종 평가는 추천입니다. 슬기로운 스팀 생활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